묵상 이란 무엇인가？말씀 을묵 상하 는것은 하나님 을방 문하 는것 입니다. 묵상 은 계시 를 가져옵니다. 이 말은 말씀 이, 우 리의 일 부가 된다는 말 입니다. 묵상 으 로요. 당신의 성경은 당신을 변모시킬 수 있는 유일한 책입니다. 다른 모든 책들은 당신에게 오직 정보만을 알려줄 겁니다. 당신의 말과 생각을 정화시키십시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생각을 함으로써 말입니다. 당신이 하나님을 생각하는 정도가 당신이 그리스도의 능력을 갖는 정도이기 때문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기도와 금식에 관해 말하고 있지만. 저는 그들이 묵상을 강조하는 걸 어디서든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그것은 크리스천들이 경시하는 문제이나 그것은 근본적인 것입니다. 그것은 기초예요. 당신이 가나다라는 철자를 모른다면 그것을 글자로 적을 수 없습니다. 그리스도 예수와 같이 되는 것이 우리의 목표입니다. 그것이 우리의 목표입니다. 그것은 빨리 일어나는 일이 아닙니다. 당신 안에 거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당신 안에 이기는 영을 만드십니다. 묵상은 더 많이 생각하라는 말입니다. 믿음이 오게 되는 곳은 말씀이 사고 과정을 압도할 때입니다. 구원의 지름길은 없습니다. 자부심을 버리고 하나님의 지혜를 받으십시오. 목상의 좋은 예를 들어볼게요. 당신은 런던에 가야 한다고 치면, 당신은 티켓과 비자가 필요합니다. 당신이 비자도 없고 티켓도 없으면, 당신은 런던행 비행기에 탑승할 수 없습니다. 당신을 태우고 갈 비행기가 기도입니다. 그러나 티켓과 무엇이 필요하다고요? 비자요. 그것이 묵상입니다. 당신은 그냥 잠에서 깨서 런던에 갈 거라고 말해선 안 돼요. 당신은 비자와 티켓도 없는데 짐을 가져가선 안 돼요. 이와 마찬가지로 당신은 그냥 기도하자 라고 말해선 안 돼요. 준비도 없이 말입니다. 당신이 기도의 영역이 없을 때 그건 당신이 삶을 즐길 수 있는 영역이죠. 이것이 방언으로 당신에게 제공할 수 있는 영역입니다. 그러나 사람들이 오늘날 구사하는 방언 종류는 저는 이해하지 못하겠네요. 당신은 입을 열고 블라블라 말하기 시작하지만 저는 그 블라블라가 어디에서 오는지 모르겠습니다. 당신이 소리를 내면서 이 모든 것을 깨달을 때 당신은 기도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얼마나 당혹스러운 일일까요? 당신이 연약함과 그 연약함에서 오는 형벌에서 구원받지 못하면, 당신은 예수 그리스도를 영과 진리로 당신의 마음에 모실 수 없습니다. 우리의 마음은 정말 희한합니다. 육신과 영에 굉장히 많은 충돌이 있습니다. 당신의 욕구와 하나님의 바라심 간에요 굉장히 많은 분열이 있습니다 훔쳐, 훔치지마, 싸워, 싸우지마, 도와줘, 돕지마, 찬성, 반대 이것이 우리의 마음입니다 이러한 마음을 거룩해하고 집중케하기 위해 딱 하나로 집중하기 위해 저는 밤낮으로 말씀을 묵상합니다 그러면 제가 무엇을 하든지 저는 번성합니다. 묵상은 당신의 영을 속박게 한 짐과 문제를 발견하게 할 것입니다. 당신은 하나님과 사귐을 위해 하나님과 상호작용하기 위한 자유로운 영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당신이 일단 그 짐과 문제를 발견하면 당신은 기도로 그것들을 제거할 수 있습니다. 이 말은 당신을 위해 기름 부어진 것입니다. 그러면 그 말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저를 더 가져가시고 당신을 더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 특별한 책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는 성령님께서 이끄심을 믿습니다. 그분이 우리의 인도자십니다. 우리가 마침내 영광에 도달할 때까지. 저의 습관을 가져가십시오. 당신의 마음속으로 계속 기도하세요. 그것이 바로 성령의 능력의 기도입니다. 그렇게 하세요. 당신은 일어날 일을 볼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임마누엘 TV.